안녕하세요. 심심할땐 정치탭입니다. 저는 선고일 기다리면서 마침 3월이니까 옥중에서 광복 기다리시던 유관순 누님을 생각합니다. 제가 아무리 힘들고 오래 기다려도 유관순 누님보다 힘들게 오래 기다리지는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기다릴만 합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글인데요. 이어서 아래 댓글에 유관순 누님은 꿈도 희망도 없는 옥중에서 고문당하면서도 버티셨는걸요. 지금처럼 호사스럽게 헌재 판결 기다리면서 조급할 이유가 없습니다. 라는 글이 지쳐있을 많은 분들에게 위안과 힘이 될 것 같아 첫 소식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저 역시 너무나 비상식적인 일들이 하루 종일 뉴스를 지배하는 매일매일에 지쳐 이틀 정도 세상과 단절하고 뇌기능을 꺼놓다시피 했었는데요. 이 글을 보면서 많은 반성과 함께 위안과 힘을 얻었답니다. 지금은 지쳐 쓰러져 있을 때가 아니라 이 자리에서 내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며 함께 전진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함께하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공수처가 고발사주 의혹과 관련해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한동훈 등이 고발된 사건을 배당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공수처는 14일 고발사주 사건 제보자 조성은 씨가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김웅 전 국짐의원, 전직 대검찰청 간부 8명 등을 직권남용, 위증, 증거인멸 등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수사 3부에 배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2020년 4.15 총선을 앞두고 윤석열에게 비판적인 언론인과 여권 인사들을 고발해달라는 고발장을 대검찰청에서 작성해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에 보낸 사건입니다. 이때 공수처는 주범으로 고발된 윤석열과 한동훈은 무혐의 처분하고 손준성만 기소했으며 검찰은 미래통합당 쪽에 고발장을 전달한 김웅 전 의원을 불기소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 처분이 모두 잘못됐다고 판단하고 고발 사주를 검찰총장 윤석열과 핵심 참모들의 조직적인 정치 공작으로 규정했습니다. 특히 윤석열을 총괄 기획자로 지목했는데요. 재판부는 고발장이 손준성에서 김웅, 그 다음 공익신고자인 조성은으로 전달됐다는 1심 판결과는 달리 손준성과 김웅 사이에 검찰 상급자가 개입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렇게 손 검사장에게 무죄를 선고하긴 했지만 그의 행위 배후에 윤석열 대통령 등이 있을 가능성을 거론하며 손 검사장이 단순 전달자였을 수 있다는 인식을 법원이 나타냈다는 해석이 나오는데, 이에 따라 공수처가 관련 고발장을 접수하고 본격적인 재수사에 나선 걸로 보입니다. 네, 윤석열의 감옥행은 검찰과 법원, 이 사법 카르텔이 아무리 기를 쓰고 막으려 해도 넘쳐나는 범죄들로 인해 결코 막지 못할 것입니다. 공수처 파이팅! 다음은 이상한 그림 찾기입니다. 버스를 타고 가던 승객 한 분이 버스에서 방송 중인 뉴스를 보다 찍은 사진인데요. 이상한 점 혹시 찾으셨나요? <laughs> 아직도 찾지 못하신 분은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14일 명태균 특검법을 최상목이 거부권 행사했는데요. 이유가 특검의 수사 대상이 너무 방대해서라고 합니다. <laughs> 이건 다른 말로 죄를 짓고도 벌받지 않으려면 최대한 많은 공범들과 범죄를 저질러야 한다 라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대통령을 중심으로 너희 장관들과 군, 경찰, 검찰까지 떼를 지어 내란 범죄를 저지르고도 어떠한 죄의식 하나 찾아볼 수 없는 것은 이런 인식이 밥맛 떨어지게 생긴 저 얼굴 뒤편의 뇌 속에 또아리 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생긴 거로 뭐라 하기 싫지만 요즘 국짐당 하면 떠오르는 최상목, 전한길 등등 등등등 관상은 과학이라는 말이 자꾸 떠오르는 건 저뿐은 아닐 겁니다. 법을 무시한 범죄 집단들의 난동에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는 데다 시각적인 괴로움까지 안겨주는 얼굴들. 저만 괴로운 건 아니겠죠? 마지막으로 사장 남천동에서 진행한 재미있는 여론조사 소개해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번 주자 김문수 대 이재명의 경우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이재명 54.2, 김문수 28.6입니다.
아, 사실 어느 정도는 좀 예상이 되는 지표예요.
네.
자, 김문수가 28인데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나올 거냐?
네.
아, 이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제 보수 정당의 지도부에서는
예.
네.
오세훈을 밀고 싶어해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제일 정상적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항상 얘기했다시피 오세훈만큼 확장성이 과대평가되는 후보가 없습니다.
네.
자, 실제로 양자 대결 해봤더니 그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양자대결 이재명 54, 오세훈 23입니다.
자, 일단 김문수보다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자, 김문수가 28.6이었기 때문에 약 5%포인트 정도 오세훈이 경쟁력이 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떨어지는 거고, 뭐 굳이 그걸 이제 오차 범위 내라고 치더라도
네.
네.
오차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3.1%니까 오차 범위라고 치더라도 김문수와 오세훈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오차.
없다.
없다. 자, 그럼 바로 본론입니다.
아, 세 번째 바로 그분 등장합니까?
바로 본론입니다. 저희는 그런 걸 이제 길게 재지 않습니다.
아, 예.
아, 예. 오세훈까지 봤으면 이제 전한길 가는 거예요.
가는 거지.
자, 드디어 가장 달콤한 안고.
간다.
자, 사실 그 보수 정당의 지도부들 입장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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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한길 같은 듣보잡, 어디 뭐 여론조사에 올리는 것도 수치스러운, 니네 지금 뭐 장난하는 거냐?
네.
네.
여론조사가 장난이냐? 내 돈 주고 장난하겠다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laughs> 하지만 장난하냐라고 얘기했을 때,
<laughs> 네.
예.
아, 저희는 이게 장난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왜 그러냐? 결과가 꽤 크게 나왔습니다.
오.
야, 괜찮습니다.
자, 이재명 55.1, 앞선 조사 한 1%포인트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는데 전한길이 무려 16.7을 찍었습니다.
<gasps> 이야.
자, 이런, 자, 김문수, 오세훈이랑 비교하면은 좀 처지는 것처럼 보이죠?
네.
네.
그러나
네.
아, 한전연합!
<laughs> 이게 문제입니다.
<laughs> 예, 그러면 우리가 그토록 강남 8학군의
예.
응.
법무부 장관의 여당 당대표까지 했던,
네.
자칭 조선 제일검.
예.
아.
예? 조선 제일검으로 추락하신 분.
네.
예.
자, 한동훈 전 대표.
네.
과연 전한길과 비교할 때.
자, 여러분 전한길 16.7 기억하세요.
네.
네.
자, 그럼 한동훈은 얼마나 나왔을까요?
네.
이재명 대 한동훈입니다.
어.
한동훈 16.8.
오, 와.
이야!
아이고, 아니, 우리 한동훈 선생님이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야.
0.1 차이입니다.
와.
0.1 차이. 자, 법무부 장관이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야. 야, 이거는 뭐, 아니, 후보님 다 따랐습니다도 필요 없잖아요.
아, 지금 붙은 겁니다.
후보님 동률입니다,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제 한전연합 이렇게 나가면 이제 전한길이 빡치는 거죠.
아.
0.1이면 전한연합이야, 인마!
그렇지!
전한길, 전한연합이야, 인마!
전환연합이 맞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자, 0.1.
아.
아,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전한길이 이렇게 높은 것도 충격적이지만 한동훈 이렇게 까미 안 되는 것도 너무 충격적입니다.
네.
야, 저 너무 달콤한 거예요.
너무 달콤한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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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우리가 굳이 이제 앞에 세 명만 비교하면 아, 중도로 전한길을 찍기 싫어서 중도로 빠져나갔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아닌 거야.
아니야,
네.
그냥 전한길이나 한동훈이나 또이또이입니다.
아니야.
예.
그렇지.
자, 그냥 보수 유권자를 포함한 전체 유권자가 봤을 때
네.
네.
보수 진영 후보로 한동훈이 나오나 전한길이 나오나 그놈이 그놈이다.
네. 네.
아니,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요.
예.
한동훈은 그동안 대선 나오겠다고 온갖 오도방정을 떨어댔는데 책 내고 북콘서트하고 김현정의 뉴스쇼 계속 나가고.
책도 냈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전한길은요?
여러분, 전한길은 공식적으로 나는 정치 안 한다!
네. 네. 맞아.
네.
3월
선언을 한 사람입니다.
예.
1일까지만 하겠다.
그냥 우리 맘대로 넣은 거예요.
그렇지.
내 맘대로 넣은 거야.
네.
하지만 그냥 넣기만 해도 한동훈급입니다.
이야.
아.
이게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네.
아니, 한동훈은 그래도 보수 내에서 약간 미운 털 박혀가지고 요거 그래서 조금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네.
자, 그렇다면 보수 정통.
정통 보수죠.
정통이죠.
내가 이 당을 지켰다.
네.
여기가 진짜 정통입니다.
당대표 두 번 역임한
네.
네.
홍준표 현직 대구시장,
네.
보수 고철상.
TK의 심장,
네.
네.
TK의 심장에서 대구를 지키고 있는 그 남자.
네.
네.
홍준표는 그러면 전한길이나 한동훈에 비해서 과연 경쟁력이 어느 정도나 될까?
자, 16.7과 16.8이었습니다.
네.
야, 그러면 뭐 이게 좀 보여주려면 그래도 오세훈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23 정도 나와야 돼요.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겨우 20을 넘깁니다.
아, 20.7%의 홍준표.
자, 이재명 후보 54.6%, 홍준표 후보 20.7%니까
비슷해요, 계속.
네.
이재명 후보는 지금 보시면 거의 다 고정이에요.
예.
네.
54, 55 정도인데 홍준표가 20.7이기 때문에 사실 전한길하고 큰 차이가
네. 예.
없다.
없다. 예?
이거는, 이게, 이야, <laughs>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모래시계 검사하다 보니까 지지율도 지금 모래시계처럼 빠지고 있어요, 계속.
<laughs>
다시 통을 뒤집어야 되는데 통을 뒤집지 못하고 있어요.
자, 말씀드렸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3.1%입니다.
계속 빠지고만 있는 겁니다.
표준오차로 따지면 오차 범위 내예요.
네. 네,
자, 내예요.
아,
진짜로.
별 차이. 지금 세 명이 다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예.
맞습니다.
누가 이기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재명을 민주당 후보로 상정했을 때 홍준표, 한동훈, 전한길이 경쟁력이 같습니다.
네. 야, 아니, 근데, 야, 전한길.
아.